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헤이리 마을은 지금 이 시각도 대만원입니다. 주차장이 뭐 이 넓은 주차장이 꽉 차 있고 차는 계속 들어옵니다. 누가 불황이라고 하는지 이해가 안 갈 정도입니다. 전국에 30여 개 문화마을이 있지만 헤이리 마을만큼은 완전 예외 같아요. 사람이 이렇게 많이 몰린다니. 오늘 금요일 평일이라도 이런 상황입니다. 사람들은 몰리고 갈 길을 잃고, 우와, 이거 뭐 더운데도 이렇게 많이 몰려와서 촬영을 못할 정도입니다. 대단해요. 와우. 촬영하러 달려갑니다. 와, 대박입니다. 대박. 이 정도면 매일 대박인데 왜 유튜버들이 뭐 망했네 뭐 했네 떠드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.